생명은 어디에서부터 비롯됐을까요? 수억만 년 전, 멀고 먼 태고의 기억을 따라 거슬러 올라가면 그곳에 바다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래전부터 맑고 깊은 바다에서 생명을 얻어왔습니다. 세상에 태어나 처음 맛보는 어머니의 젖맛. 오랜 세월 강하고 질긴 삶의 탯줄이 되었던 해조류에서 이제 우리는 미래를 만나려 합니다. 눈이 시리게 푸르고 고운 완도바다. 크고 작은 섬들이 발을 담그고 있는 그곳엔 삶의 텃밭이 바둑판처럼 놓여 있습니다. 완도 앞바다는 사시사철 해조류를 갈무리하는 어부들의 발길로 활기가 넘칩니다. 지금 완도에는 구천여 세대의 어민들이 해조류와 씨름하며 연간 이천삼백여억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 전체 해조류 생산의 삼분의 일 이상을 차지하는 양으로 다시마는 전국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 톳은 육십 퍼센트, 미역은 사십육 퍼센트, 매생이의 사십 퍼센트가 이곳에서 생산됩니다. 해조류 천국의 비밀은 바로 바닷속에 있습니다. 완도 앞바다에는 오염물질을 정화시켜주는 맷반석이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런 천혜의 환경 덕분에 그 어느 곳보다 향이 진하고 질 좋은 해조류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었던 거죠. 완도 사람들은 부지런히 해조류를 기르고 생산해내면서 자식들을 키웠고 살림을 늘려갔습니다. 해조류는 오랜 세월 그들의 삶이었고 꿈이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우리는 해조류를 신에게 바치며 건강한 삶을 기원했고 해조류로 쌈을 싸먹으며 복을 빌었습니다.
얇지만 질기디 질긴 생명력을 가진 해조류는 우리에게 생명의 탯줄과도 같았습니다. 최근엔 해조류의 가치가 재조명되면서 세계적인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질병과 비만을 예방하는 무공해 슈퍼푸드로 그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천십일 년 일본 원전사고 당시에는 방사능 해독 성분인 요오드를 많이 함유하고 있다고 해 해조류가 품귀 현상을 빚기도 했죠. 먹거리 외에도 해조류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해조류에 많이 함유된 후코이단과 항산화 성분은 암세포를 억제하고 치료하는 기능성 식품으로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화장품 소재로 활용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점차 고갈되어가는 화석연료의 대체 에너지로 해조류에서 바이오 에탄올을 생산하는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산업화와 무분별한 개발로 인해 육지는 이미 극심한 오염에 황폐해져 갑니다. 이제 사람들은 바다로 눈을 돌려 건강한 무공해 자원인 해조류에서 그 해답을 찾고 있습니다. 그 희망의 신호탄이 이천십사 년에 열리는 해조류 박람회이며 전라남도 완도가 바로 그 출발지가 될 것입니다. 바닷속 인류의 미래, 해조류를 만나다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천십사 완도 국제 해조류 박람회는 세계 최초로 열리는 아주 특별한 해조류의 축제입니다. 전문가들의 활발한 학술 교류와 바다 식목의 날 행사, 산소 해양도시 연맹 선포식은 물론 이십 개국 백오십 개의 해조류 관련 기업체들이 참여합니다. 이를 통해 해조류에 대한 세계인의 관심과 수요는 더욱 높아질 것이며 그동안 단순히 가공하여 식탁에 올리던 해조류를 한층 더 차원이 높은 자원이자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발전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은 해조류 박람회를 통해 천삼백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이천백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해조류 시장을 해외로 더욱 확대시킨다는 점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해조류의 생산과 채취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가 국제 해조류 박람회를 통해 해조류의 메카로 새롭게 국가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유채꽃, 청보리밭을 천천히 걸으며 온몸으로 느끼는 신선하고 건강한 해조류의 매력. 해조류 박람회는 단지 완도 사람들의 지역잔치가 아니라 온 나라의 축제이자 건강한 삶을 추구하는 세계인의 축제가 될 것입니다. 연녹색의 작은 바닷풀에서 우리의 생명을 찾았고 삶을 꿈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속에서 미래를 찾고 있습니다. 아직 아무도 손을 대지 않은 바닷속 황금의 금맥 해조류. 머지않아 우리는 완도에서 그 빛나는 미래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